도망갈 생각 마라.
눈 깜빡이지 마. 눈 깜빡이지 마. 진짜와 가짜는 종이 한 장 차이일 뿐이니까. 눈 깜빡이지 마. 진짜와 가짜는 종이 한 장 차이일 뿐이니까. 눈 깜빡이지 마. 진짜와 눈 깜빡이지 마. 진짜와 가짜는
죽음은 너희들의 도착점이야.
눈 깜빡이지 마. 진짜와 가짜는 눈 깜빡이지 마. 진짜와
도망갈 생각 마라.
마음껏 춤을 춰요.
눈 깜빡이지 마. 진짜와 가짜는
이제부터 하이라이트다.
Time to die.
이제부터 하이라이트다. 이제부터 하이라이트다. 이제부터 하이라이트다.
마음껏 춤을 춰요.
도망갈 생각 마라.
눈 깜빡이지 마. 진짜와 가짜.
이제부터 하이라이트다. 이제부터 하이라이트다.
잘했어. 돌아가서 축하하자.